자, 네 번째 기사, 삼성 관련된 기사입니다. 제목 보시면요. 삼성 두 번 접는 트라이폴드폰 실물 공개, 경첩이 두 개, 펼치면 태블릿이라고 되어 있네요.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이 APEC 씨이오 서밋에서 두 번 접는 스마트폰인 트라이폴드폰 실물을 최초로 공개를 했습니다. APEC 씨이오 서밋 부대 행사 K-Tech 쇼케이스의 삼성전자 부스에서는 이 트라이폴드폰이 실물이 처음으로 외부에 공개가 됐습니다. 자, 이 트라이폴드폰은 일반적인 폴더블폰과 다르게 접는 부분에 이 경첩이 두 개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좀 화면 비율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비율도 가로가 세로보다 훨씬 길어서요. 작은 태블릿 피씨에 가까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인 폴더블 폰과 비교해서 놓고 보면요. 외부 화면 세 개가 옆으로 나란히 붙어있는 구조였고요. 다만 이 그 공개를 하긴 했지만 직접 만지거나 또 사용을 해볼 수는 없었고 유리 전시관을 통해서 기기를 볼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외부 화면은 갤럭시 폴드 시리즈와 비슷한 약 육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나 화면을 모두 펼쳤을 때는 태블릿에 준하는 약 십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출고가가 삼백만 원대 후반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초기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오만에서 십만 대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출시 국가도 폴더블에 관심이 높은 한국, 중국 등 일부 국가로 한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업계에서는 이번 제품 출시가 대량 판매 목적이 아니고 삼성전자의 기술력과 프리미엄 이미지를 부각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트라이폴드폰 실물이 최초로 공개됐다라는 내용이었고요. 에이아이의 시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폴더블폰 관련돼서 트라이폴드폰 장점, 가능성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혁신적인 이미지 확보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요. 두 번 접는 트라이폴드폰은 어, 기술 리더십 입증 측면에서 중요할 수 있고 또 경쟁사 대비해서 우위를 알리는 상징적인 이 제품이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. 또 펼쳤을 때 최대 십 인치급 화면을 제공할 수 있다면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중간형 디바이스로 활용 가능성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트라이폴드폰이 시장에서 대중화되기 전이기 때문에 초기 리더로 자리 잡으면 브랜드 프리미엄이 될 수 있고 또 후속 제품 계열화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해줬습니다.
그리고 이 지금까지는 삼백만 원 후반대로 출시가가 좀 될 것 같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가 프리미엄 제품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고, 이 초기에는 마진 확보보다는 브랜드 포지셔닝 그리고 기술 검증 목적이 강하겠지만 이후 완성도나 비용 절감이 이루어지면 프리미엄 라인 확대 가능성, 이 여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장점을 살펴봤고요. 리스크를 짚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스크는 가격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이고 또 두 번 접는 이 구조이기 때문에 내구성, 무게 등을 소비자가 감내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힌지, 그러니까 경첩 부분의 설계가 또 복잡해지고 접는 부분이 많아진다면 고장이나 내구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.